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잡학을 쉽고 재밌게 떠먹여드리는 잡학TV의 깜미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할게요. 혹시 마음에 드는 여성분에게 오빠는 참 착한 사람 같아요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칭찬 같긴 한데 뭔가 묘하게 김새고 이 다음으로 진도가 안 나갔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분명히 칭찬인데 왜 우리는 이 말을 들으면 아, 이번에도 글렀나 싶은 싸한 느낌을 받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세상에 착한 남자들은 연애 시장에서 자꾸만 고배를 마시는지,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착한 사람 카드를 찢어버리고 연애의 주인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착한 애는 연애 감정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여성분들이 정말로 착한 남자에게 끌리는 건 사실이에요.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을 싫어할 사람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착한 애라는 말은요, 연애의 시그널이 아니라 그냥 감상평에 가깝습니다. 마치 우리가 멋진 풍경을 보고 와 경치 좋다 하거나 근육질 남자를 보고 와 몸 좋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냥 눈에 보이는 사실을 말하는 거죠. 거기엔 어떤 설렘이나 두근거림도 담겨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이게 나쁜 신호는 아니에요. 적어도 싫은 사람은 아니라는 뜻이니까 기본적인 호감도는 얻은 셈이죠. 하지만 이 말을 듣고 그린라이트인가 하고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영원히 착한 오빠, 좋은 친구로 남게 되는 겁니다. 둘째, 착한 남자가 연애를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지루해서입니다. 너무 팩폭인가요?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성이 어떤 남자에게 푹 빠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감정이 요동칠 때입니다. 이 사람 뭐지? 하고 궁금해지고 그의 말 한마디에 설레고 가끔은 서운하기도 하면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탈 때 사랑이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착하기만 한 남자는 어떤가요? 늘 예측 가능하고 항상 모든 걸 맞춰주고 화도 안 내고 한마디로 너무 안전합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감정이 흔들릴 일이 없어요. 마치 잔잔한 호수 같죠. 처음엔 편안하고 좋지만 계속되면 솔직히 좀 지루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아니, 내가 쟤보다 훨씬 잘해주고 착한데 왜 쟤를 좋아하는 거야? 그 이유는 바로 당신이 주지 못하는 감정의 변화를 그 남자가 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착한 사람이라는 이미지에 갇혀있는 동안 그녀는 다른 남자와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거죠. 셋째, 그럼 어떡하라고? 착함에 알파를 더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착한 남자 프레임을 깨부술 실전 팁을 드릴게요. 핵심은 여성의 감정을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쁨, 즐거움은 기본이고요. 때로는 약간의 불안함, 놀라움, 서운함 같은 감정도 슬쩍 건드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여기 두 남자가 있습니다. A군은 항상 서아씨 식사하셨어요? 라며 깍듯하게 존댓말만 씁니다. 늘 다정하고 예측 가능한 사람이죠. 반면에 B군은 평소엔 다정하게 이야기를 잘 들어주다가도 가끔 서아야, 너 자꾸 그러면 내가 진짜 걱정한다라며 훅 들어오거나 장난스럽게 툭 하고 놀리기도 합니다. 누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까요? 대부분의 여성은 B군에게 더 강한 끌림을 느낍니다. A군은 편안하지만 지루하고 B군은 예측할 수 없어서 자꾸만 신경 쓰이고 궁금해지거든요. 바로 이 감정의 변화가 당신을 그냥 착한 사람에서 매력적인 남자로 만들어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이미 착한 사람 이미지가 굳어졌다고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의도적으로 그 이미지를 깨면 돼요. 맨날 들어주기만 했다면 단호하게 당신의 의견을 말해보세요. 늘 웃어주기만 했다면 가끔은 무표정으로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런 예상치 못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녀의 마음에 큰 파동을 일으킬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볼까요? 착함은 연애의 기본 옵션이지 상대를 사로잡는 필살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그 착한 마음을 베이스로 깔고 때로는 장난스럽게, 때로는 단호하게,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모습으로 그녀의 감정을 흔들어 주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만이 착한 사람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해 사랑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이거 완전 내 얘기다 싶었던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의 착한 남자 탈출 경험담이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해결책을 찾아보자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잡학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잡학TV의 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